제가 오늘은 반말로 하는 걸로 결정했어요.
네네. 아, 네. 저는 안 해도 괜찮죠?
아니요, 하셔야 돼요.
아, 해야 돼요?
네.
<laughs> 영광이라고 해. 반가워. <laughs> 음, 너무 재미있을 것 같고 보람이 있을 것 같고 해서 기대가 돼.
라이브 클래스 오픈을 앞둔 소감 있을까? 나는 뭐만 선생님이다 하면은 너는 어때?
어른 같지 않은 좀 애 같은 <laughs> 선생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스스로.
내 수업에만 있는 장점 이런 게 있을까?
우리 친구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들어보는 걸 좋아해서 발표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앞으로 해보고 싶어.
아이들이 해준 칭찬 중에 기억에 남는 거 있어?
본인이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수업이다 이런 걸 알고 오는 친구들이 있더라고. 근데 아, 선생님 계속 하고 싶다고. 그래서 실제로 어머니를 설득해서 다시 온 친구도 있었고. <laughs>
내 얘기 들으니까 딱 자막에 들어갈 문구가 딱 떠올랐어. 야성의 남자. 수업 중에 자주 하는 말이나 뭐 제스처 같은 거 있을까?
말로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이런 뭐 손동작 무의식 중에 섞어서 하는 편이더라고.
성격이 되게 은근히 낙천적인 것 같아. 근데 이런 성격이 수업 진행할 때 도움이 되는 것 같거든?
음, 음.
어때?
아이들이 일단은 어른보다는 텐션이 좀 높기 때문에 텐션을 맞춘다라는 것 자체가 일부러 하려면 좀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그런데 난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애 같은 성격이고 지금 이렇게 좀 낙천적이어서 그런 거에서 스스로 부담을 안 느끼고 즐겁게 그러니까 아이들도 아마 그런 걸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해.
되게 멋있다. 네, 이거 밸런스 게임 잠깐 하고 싶어서 하고 지나갈게.
네. <laughs>
하나, 숙제는 열심히 해오는데 수업 시간에 말 한마디도 안 하는 학생?
음.
숙제는 맨날 안 해오는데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학생.
아, 이런 아이들이 실제로 있어. 진짜로 많아. 난 후자.
인사 같은 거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?
아마 과학이 좋아서 온 친구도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내가 좋아서 왔거나 아니면 엄마가 하라고 해서 왔거나 <laughs> 뭐가 됐든 일단 자리 앞에 앉아서 저랑 같이 나랑 같이 우리 편하게 와서 놀듯이 같이 배웠으면 좋겠어.
혹시 뭐 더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?
라이브올 파이팅! 몬스터박스 파이팅!